안녕하세요, 다낭 이쁜입니다. 오늘은 베트남 다낭의 현재 모습과 그 속에서 살고 있는 저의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다양한 방식의 삶이 있는 곳인 듯한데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구호품으로 쌀 5kg과 라면 한 박스를 받고 너무나 기뻐하는 모습의 영상과 2인 이상 모이면 안 되는 강력한 봉쇄 격리 조치가 이루어진 베트남 다낭이지만 그것을 어기고 모임을 갖다가 경찰, 공안의 단속에 부랴부랴 도망치는 영상입니다. 만약에 잡히게 되면 많은 벌금을 내야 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부터 있을 더 강력한 격리 조치로 인해 대형마트 및 시장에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몰려서 더 위험한 모습을 보이는 장면입니다. 하지만 언제 그랬냐는 듯 오른쪽에 보이는 사진처럼 오후에는 한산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또한 다낭은 여러 곳에서 산발적으로 그리고 지속적으로 코로나 검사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3일에 한 번씩 벌써 3번을 검사했습니다. 이런 와중에 다음 주부터 있을 자택연금에 맞먹는 초강력 봉쇄에 대비하기 위해 저는 지금 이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베트남과의 잘못된 만남이 빨리 좋은 관계로 발전되길 바랍니다. 뭘 갖고 온 거야?
고기.
고기? 엄청 많이 샀네. 이거 어디서 샀어요?
여기 로컬 정육?
로컬에서? 얼마치 산 거야? 이게 다야?
이거 토탈 해가지고 아니. 여기 33만. 에다가 이거는 2삼겹, 무삼겹 13만 동.
4,690원에다가 에다가 이거에다가 이거에다가 뭐 거의 100만 동?
일주일 될지 2주일 모른대.
5만 원치 샀네? 잘 샀다, 잘 샀다. 아이고. 아, 이게 좀 기분이 좀 나아지네. 아이고, 이게 일주일이 될지 2주일이 될 것 같아.
1주가 될지 2주가 될지 모른다니까.
알았어요. 알겠어요. 수고했어요.
가야 될 수고가 많지. 아, 됐어.
그런데 이 고기는 어떻게 받아왔어? 자기가 사왔어?
다리 밑에서.
다리 밑에서? 어떤 다리 밑에서?
썬슬리 다리 밑에서 배가 일로 못 넘어오고 우리도 못 가고.
아,
그래서 거기서 공안 보이는 데서
옛날에 그거 생각나는데? 여명의 눈동자? 여명의 눈동자처럼. 그러면 그러니까 검문소에서 서로 그럼 아빠 오토바이 서로 대갖고 이래 실은 거야?
오토바이 놓고 공안이 걸어가래. 걸어서 받아오래.
아니, 오토바이도 아예 못 가게 하는 거야?
걸어서 그 사람 만나서 받아오고 빨리빨리 가래.
걸어서?
붙어있지도 말고.
아, 걸어서 가서 이걸 들고 와서 오토바이 다시 실어서? 와, 그래도 우리 가면서 봐. 이걸로 일주일 살 수 있어?
있어봐. 좀 더 넣어야 돼.
이게 뭐 있어?
냉장고 작은 거 샀으면 큰일 날 뻔했다.
애들 좋아하는 블루베리.
오뎅, 아, 어묵. 그리고, 아, 여기 쭈꾸뽕에서 산 거 아직도 있네.
아니, 냉장고 찍어. 두 팩 남았어.
어묵하고. 우리 그때 5팩 샀었나? 아, 그리고 초코파이 하나만 먹어도 한 끼는 해결돼. 초코파이 맞네. 아, 이거 어제 꽉 찼었는데 또 그새 다 먹었네. 우리 계란 또 두 팩, 두 개 사놨고, 사과, 아침마다 사과 먹이고, 또 뭐 있지?
더 사야 돼, 더 사야 돼. 여기 밑에 여기 야채.
응, 야채.
아니, 이거 창피하게 냉장고 찍어.
아, 그거 뭐 찍는 거지 뭐. 유튜브는 원래 그런 거야.
아, 나 진짜.
응. 그렇지, 사과. 이거 내가 사온 거고. 김치도 있고. 여긴 또 뭐 있어? 아, 고구마.
고구마, 오이, 감자, 맥주는 요거 하나 남았나?
그래, 고구마면 돼. 아, 그런데 자기야, 맥주가 없다. 뭐야, 맥주 이 딱 한 캔 남은 거야?
사치야.
야, 이거 일주일 날 중에 어느 날 먹어야 될지 이거 모르겠는데, 이거?
내일 또 살 수 있어, 사기는.
그래, 내일 사오자. 이거 맥주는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아, 근데 애들 먹는 우유가 지금 이거 뜯은 거 말고는 이 안쪽에,
아니야, 이 안에 두 개랑 멸균우유도 또 두 개 있어.
멸균 우유 샀어?
어.
아, 그래, 멸균 우유도 사놔야 돼, 이제. 방법이 없어.
아유.
아, 이렇게 또 고기가 채워가니까 이제 마음이 좀, 이제 좀 놓이네.
아, 근데 이제 냉동실 <laughs> 적다.
아, 이 정도면 큰 거야.
그러니까 냉장고.
근데 자기 이거 베트남 사람들 중에는 냉장고 없는 집이 아직도 있어.
그거 어떻게 사냐.
그러니까 이 더운 날씨에.
걔네들 어떻게 먹고 사냐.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혼자 사는 한국 남자들 있어. 교민분 중에. 그분들 지금 조리도 못 해먹는 분들이 있어. 알겠어.
아, 우리도 애들만 없으면 대충 라면으로 한 끼 먹고, 한
그러니까 애들만 없으면 우리도 뭐, 아, 집에 라면 좀 있어?
8개?
8개밖에 없어? 아, 유통기한 있으면 한 박스 사나.
아니, 오.
아휴.
아우, 씨.
아, 저기 쌀은 있어요?
쌀도 5kg짜리 두 개.
5kg짜리 두 개 사놨어? 이거 베트남 쌀이지?
그래도 많이 씻어서 먹으면 된다. 처음엔 아예 못 먹겠더니.
아, 근데 정말 한국 쌀 엄청 먹고 싶습니다.
찰기
자기야. 누룽지도 있네.
어.
아, 버텨보자. 방법이 있나 뭐.
일주일 안에 끝나면 제일 좋고.
일주일 안에 한다면 우리는 이거는 충분할 것 같은데, 이제 2주, 뭐 한 달 간다는 얘기도 있는데, 2주만 가도 우리는 정말 힘들 것 같아.
충분하지. 어. Thank you지. 일주일만 가면 thank you고.
일주일만 가면 thank you야, 진짜, 이제는.
아, 수고가 많다. 8통을 사놨었는데 이게 4인 가족이 같이 살면서 뭐 쌀도 밥도 지어야 되고 하다 보니까 이거 금방 쓰네요. 그래서 빨리 가서 물도 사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7시 30분인데 8시가 넘으면 또 통행이 금지됩니다. 그래서 빨리 나가서 사와야 될 것 같아요. 자기야, 밖에 비 와. 비 오는데 가야 되겠네요. 자기야, 집에
응.
현금은 좀 있어?
몇 장 없어.
큰일 났네.
뭘 큰일 나.
아니, 이 사람들 댓글 보니까
봉쇄 기간에 돈이 왜 필요한데? 이제 마트도 뭐.
어찌 될지 모르니까 현금을 많이 확보해 놓으라고 하더라고. 얼른 빨리 가보자. 집 밖을 나선 김에 휴대폰 요금도 충전할 겸 마트에 들려보았는데요. 식품 코너에 많은 상품들이 빠져 있고 냉동 상품들도 많이 빠져 있네요. 매일매일 다시 채워지고는 있지만 다시 물건이 들어올지도 안 들어올지 모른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영업을 해도 되는지 여부도 모른다고 합니다. 이동도 안 되고 배달도 안 되는데 마트를 영업하게 하는 게 맞는지도 모르겠네요. 또 하필이면 이럴 때 또 비가 옵니다. 이제 물 사러 가는 길인데요. 내일 또 한번 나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뭐 20분 정도밖에 시간이 없어갖고요. 빨리 갔다 와야 될 것 같습니다. 비 맞으면서 갔다 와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비가 중요한 게 아니죠. 먹고 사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빨리 물 사갖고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이 진짜 통행금지를 평생 살면서 이렇게 당할 줄 몰랐습니다. 밤늦게 돌아다니지도 못하게 하는 게 엄청 불편하네요. 이게 솔직히 얘기하면 저녁에 지금 가라고 해도 갈 데 없어요. 그런데 움직이지 말라고 하니까 그게 그냥 답답하게 느껴지네요. 지금 이게 1.5리터짜리 한 박스랑 5리터짜리 한 박스 이렇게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세상이 참 좁아요. 예전에 <laughs> 제가 일할 때 식당에서 일하시던 분이거든요. 그때 제 일할 때 밥을 챙겨주셨던 식당에서. 저기 예전에 맞죠? 거기 가이드님들 식사하는데 거기 맞죠? 네. 그래서 제가 항상 두 개 시켜 먹었어요. 짜파게티 하나, 뭐 하나 이렇게. 거기 그게 맛있었어. 짜파게티를 잘 끓여줬어.
아유, 이 물 두 개 갖고 왔습니다. 저 오토바이에 이 두 개 실어 갖고 오기가 쉽지가 않네요. 그래도 결론은 성공했습니다. 그런데 자기야 또 저거 안 갖고 왔어.
뭐?
들깨 있잖아.
아, 수레.
끌게 수레를 안 갖고 왔어. 아이고, 또 집에 갔다 와야 되겠다.
헉, 저건 뭐야?
어?
라면이랑?
저거 뭐야?
아, 경비 아저씨들 건가?
누가 시켰나 보다. 좀 부러운데?
자기 베트남 라면 안 먹잖아.
그렇긴 하지. 쌀하고 엄청 많다.
아, 식용유도 하나 더 사놔야 돼.
집에 물과 음식들을 더 준비해 놓고 나니 이제서야 좀 안심이 됩니다. 소문으로만 돌던 강력한 조치가 이제는 확정인 것 같아요. 아파트 관리실에서도 엘리베이터 이용 시 이용하던 키를 모두 다 관리실로 다시 가지고 오라고 합니다. 다른 층을 가지 못하게 키를 다시 세팅해서 돌려준다고 합니다. 이 말은 다른 층에 가지 말고 집에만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댓글로 몇 분이 왜 이리 호들갑이냐면서 말씀하시더라고요. 아파트 1층에 마트가 있는데 뭘 걱정하냐고요. 하지만 마트가 오픈하는지 안 하는지도 모르고 중요한 것은 이제 집 밖을 아예 나갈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힘든 한 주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 시작될 것 같네요. 여기 보이는 용다리에서 불쇼가 있는 거 아시죠? 주말이면 밤 9시에 이렇게 불쇼를 했었습니다. 많은 인파가 몰렸었어요. 이 영상은 제가 3월 말에 찍었던 것인데요. 이때만 해도 코로나 확진자가 0명이었고요. 이게 수개월째 계속 되던 시기였는데요. 이제는 완전히 바뀌었네요. 불쇼만 있는 게 아니라 물쇼도 있습니다. 이 물이 이 전염병을 모두 씻어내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항상 건강하세요.